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캐리어라는 에어컨인데 주인장이 에어컨 바람을 싫어해서 이것을 떼서 다른 사람 가져다 쓰라고 지금 떼려고 합니다. 일단은 운전을 시켜줘야 되겠죠. 배터리가 닳아서 간신히 바꿔서 껴줬더니 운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스를 회수해야 되겠죠. 하여튼 공구가 있어야 되겠죠. 나사를 풀려면은 임팩트가 있어야 되고, 배터리로 충전되는 드라이버죠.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첼라, 그리고 스패너, 그리고 5mm 렌치, 그리고 대우건가 하여튼 에어컨 중에 렌치가 안되고 이렇게 벨 모양으로 되어 있는 특이한 렌치로 되어 있는 것도 있죠. 그래서 렌치도 있어야 되고, 벨 모양 렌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동 중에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동관을 막아줄 검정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이 십자 나사를 뽑아줘야 되겠죠. 지금은 이제 그냥 뜯으면 안 되고 순서대로 분해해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가스를 한 군데 이쪽으로 다시 실외기로 모아줘야 되겠죠. 일단은 나사를 다 뽑아줍니다. 나사를 풀고 나서는 이제 동관 있죠. 가는 것부터 풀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고압이고 방으로 가스를 보내주는 거죠. 그리고 이 좀 더 굵은 동관은 나오는 가스죠. 그래서 실외기로 가스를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가는 동관부터 풀어줘야 됩니다. 이 가는 동관에 너트를 풀어줘야 됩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줘야 가스를 잠그는 부분이 나오겠죠. 금방 풀립니다. 이것은 보면은 역시 캐리어도 요 별 모양 렌치가 맞습니다. 특이한 모양이죠. 요 렌치가 맞죠. 한 6mm 정도 되는데 5mm나 6mm 되겠죠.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돌려주고서 가스가 더 이상 못 들어가게 막아줘야 되겠죠. 다 돌리고 나면은 딱 걸리는 부분이 있죠. 거기서 약간 돌려주면 됩니다. 이제 가스가 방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위 부분을 똑같이 해줘야 되겠죠. 이것은 미리 풀어도 됩니다. 나사를 풀고 여기도 6mm 별 모양 렌치가 필요하죠. 이제 한 2분 정도 기다려 줍니다. 그러면 이제 가스가 다 실외기로 모이게 되죠. 2, 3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잠가주면 됩니다. 냉매가 다 회수되니까 이슬 같은 물기가 사라졌죠. 그러면은 다 회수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렌치로 잠가줍니다. 이제 꽉 잠궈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전원을 꺼줘야 되고, 대개 전원이 방에 있는데 이것은 이상하게 이렇게 밖에 달려있죠. 그래서 꺼주고 전선을 뽑아줘야 되겠죠. 혹시 모르니까. 하여튼 최대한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전선을 뽑아주고 이제 이 전원도 뽑아주고 요 밸브도 분해해서 빼줘야 되겠죠. 대부분 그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프로들은 이것을 끊어버리죠. 그냥 여기도 끊어버리고. 그런데 다음 사람이 또 가서 설치하려면은 또 초짜 같은 경우는 일손이 필요하죠. 불러야 되니까 저는 그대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토로 처음 유학 갔을 때 도시샤 대학, 동지사 대학이라고 하죠. 윤동주 시인이 유학했던 대학인데 처음에는 진보 대학이었는데 지금은 제가 유학할 당시 90년 초에는 완전 극우대학으로 바뀌었죠. 그곳이 그래도 영어를 중시하고 학비가 쌉니다. 리츠메이칸 사립대 같은 경우는 1년에 학비가 한 98만원, 100만원 정도 됐는데 도시자 대학은 45, 6만원 그 정도로 아주 반값이죠. 그래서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몰리죠. 그래서 강간도 리치라고 해서 간사이 지역의 아주 유명 대학이죠. 그때 재일동포가 운영하는 이 에어컨 설치 작업할 때 제가 알바를 했었는데, 그때 이런 동관을 깎고 이렇게 여기 접속 부분은 접시 모양으로 깎아줘야 되죠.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좀 배운 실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패너로 돌려서 손으로 돌리면 이제 빠지죠. 위에 것도 이제 스패너로 돌려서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관에 남아있던 소량의 가스는 나오는 경우도 있겠죠. 또 풀어줍니다. 이제 손으로 돌려도 됩니다.
짠짠. 과연 회수가 100% 됐는지. 와, 가스가 하나도 안 나왔죠? 그러면은 냉매가 100% 실외기로 회수됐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드라이버로 요것을 풀어주면 되겠죠? 이제 선도 이렇게 다 뺐죠? 그리고 다시 나사를 살짝 돌려놨습니다. 가다가 빠지지 않게끔. 그래야 또 다음 작업할 때 편하겠죠? 요것도 이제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 검정 테이프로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가다가 먼지나 이러한 불순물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뚜껑도 닫아 놓아야 잊어먹지 않고, 이렇게 구멍이란 구멍은 전부 테이프로 막아줘야 먼지라든가 기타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했고, 이제 요 두 개 요거만 어떻게 잘 가져가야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작은 상자에 넣고 테이프로 붙여 주겠습니다. 다 막아줬고, 이 뚜껑도 너트도 이제 이렇게 해서 같이 옆에 놔주면은 다음 쓸 분이 그대로 가져가서 자기 방에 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다 놓으면 됩니다. 이제 캐리어 이 바람 쏴주는 선풍기만 떼주면 됩니다. 자, 이제 살짝 들어서 뺍니다.
이렇게 보는 게
거의 이런 식으로 달려있죠. 걸리는 부분은 다 떨어졌죠. 이제 저 뒤에서 구리 동선을 밀어줘야 됩니다. 조심해서 밀어줘야 되겠죠. 부러지면 안 되니까. 거의 뭐 구리 동선이 비싸죠. 가스가 잘못돼서 가스가 빠졌을 때는 가스 다시 집어넣고 구리 동선 다시 깎고 하면은 설치비만 20만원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잘 안 빠지는데 간신히 밀어넣어서 이렇게 뺐습니다. 프로나 업자 같은 경우는 그냥 대충대충 끊어버리죠. 선도 끊고 구리동선도 끊고 해서 다시 접시 모양을 파거나 할 수 있는데, 초보자가 다시 옮겨 달 때는 그대로 빼서 갖다 줘야 되죠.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물이 흘러가게 했던 거죠. 전선도 같이 넣어갖고 밖에서 전선을 연결했기 때문에 더 힘들었죠. 하여튼 이제 이 벽걸이 나사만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철거가 완료되고 다음 사람이 가서 이제 초보자라도 할 수가 있는지, 아니면 불러야 되겠죠. 캐리어 본사에 전화해서 달아달라고 하면은 몇 해 전에는 한 6만원 했었는데 지금은 한 10만원 정도 되겠죠. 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냉매도 100% 다 회수했고, 그리고 이 동관도 그대로 다 뗐죠. 전선도 그대로 뗐고 해서 그대로 가서 달기만 하면 됩니다. 유튜브 한번 보면은 누구라도 달 수 있죠. 다시 이걸 달아달라고 캐리어 회사에 전화를 하면은 아마 수고비로 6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6만원이었었는데 물가가 많이 올랐죠. 그래서 10만원 전후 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